미시간의 가장 큰 도시이자 미국 중서부에서는 시카고 다음으로 두 번째로 큰 도시인 이곳은 바로 디트로이트입니다. 디트로이트는 자동차 산업의 발생지이자 모타운 음악의 탄생지입니다. 이번 화에서는 헨리 포드 혁신박물관, 흑인 역사박물관, 그리고 모타운 박물관을 방문하여 역사를 경험할 건데요. 그 후에는 벨섬 공원을 방문하고 마지막으로 클래식 자동차 쇼케이스를 보러 가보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그럼 벨트 꽉 매시고 오늘의 여행 지금 출발합니다. 1900년대 초 디트로이트는 제조업으로 유명한 곳이었는데요. 이곳에서 많은 사람들은 열심히 일하고 창의력을 발휘하고 획기적인 혁신으로 이 도시의 명성을 쌓았습니다. 네, 이곳은 디트로이트 외곽 디어본이라는 도시에 위치한 헨리 포드 박물관인데요. 이곳에 오면 미국의 혁신 역사를 전체적으로 알 수 있다고 해서 제가 오늘 찾아와 봤습니다. 미국의 혁신에 대해 함께 알아봤으면 좋겠는데요. 심지어는 한국인 이렇게 맵도 있어요. 저와 오늘 함께 이곳을 알아보러 가실까요? 실험 정신을 지닌 사람들은 다양하게 실험하고 연구해 보는데요. 이곳은 그로 인해 실현된 교통수단의 각 족적을 보여주는 곳입니다. 인종차별의 시대에 살았던 로자 팍스는 백인을 위해 버스 좌석 양보를 거절하면서 민권운동을 촉발시켰는데요. 그 때문에 그녀를 민권운동의 어머니라고 부릅니다. 로자 파크스는 본인의 신념을 관철하기 위해 굳건히 버텼습니다. 이번에 배운 가장 중요한 교훈 중 하나가 아닐까 싶어요. 어릴 때 다들 라이트 형제 위인전 한 권쯤은 읽어보고 크셨죠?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장면이 당시 라이트 형제가 처음 비행을 시도했던 그 비행기의 모델입니다. 보시다시피 뭐 창문도 없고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바퀴도 심지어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프로펠러, 작은 프로펠러 두 개 하나로 그리고 큰 날개를 만들어서 세계의 역사를 바꾼 그런 첫 비행을 시도했다는 게 지금 생각하면 참 놀랍고 대단한 것 같습니다. 위대한 아이디어가 세상을 바꾼다는 사실을 증명하는 것이 바로 이곳 전시가 아닐까 합니다.
흑인 역사 박물관에서는 훌륭한 가이드 덕분에 영감과 깨달음을 둘 다 얻을 수 있었습니다. 노예제도의 상처와 흔적은 여전히 미국에 남아있지만 이들의 이야기가 계속해서 전해질 것을 알기에 희망이 보였습니다. 디트로이트의 별명은 모타운인데요. 이 별명은 이곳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큰 건물은 아니지만 역사로 가득 찬 곳이에요. 번화한 도시의 거리에서 조금 벗어나면 미국에서 가장 큰 도시섬 공원인 벨섬 공원이 있습니다. 3.64제곱킬로미터가 넘는 이 공원은 뉴욕시의 센트럴파크보다도 더 크다고 해요. 여긴 미국에서 가장 오래된 수족관이 있는 곳이기도 한데요. 1차 세계대전이 일어나기도 전인 1904년에 처음 개장했습니다. 아름다운 식물을 책임지는 전문가와 직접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네, 이곳은 오토쇼가 열리는 미시간 포트 휴론 도시인데요. 지금 제가 거의 사진에서만 보던 엄청난 종류의 다양한 클래식 카들을 직접 눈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굉장히 뭔가 좀 감동스럽기도 하고 또 차를 좋아하는 입장에서 굉장히 신나는 곳이 아닐까 싶습니다. 마음껏 구경할 계획이니까 따라오세요.
이런 자동차는 처음 봤는데요. 정말 흥미롭고 상징적인 특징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이 자동차를 운전했던 사람들과 비슷하게 말이죠.
네, 지금 제가 여기서 정말로 너무나도 아름다운 그 포드 모델 A를 가지고 오신 주인분과 잠깐 만났는데요. 이 차에 대해 잠깐 얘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디트로이트에서 새 차가 생산되고 있는데도 옛 차를 즐기고 아끼는 클래식 카 애호가를 보니 기뻤습니다. 디트로이트에서는 헨리 포드 혁신박물관, 흑인 역사박물관을 방문했습니다. 모타운 박물관에서는 저만의 리듬을 찾았고 벨섬 공원에서는 자연과 가까워졌어요. 멋진 클래식 카도 구경했습니다. 디트로이트를 보니 이제 다른 곳도 보고 싶은데요. 다음 여행지로 함께 가시죠.